속보 해리 케인 드디어 무관에서 탈출. 바이에른 뮌헨이 이번 24-25 시즌 분데스리가 챔피언이 되면서 통산 34번째 우승에 달성한다. 그리고 그 우승 트로피는 결국 해리 케인이 들게 되는데 해리 케인의 커리어 통틀어서 첫 메이저 트로피를 딴 셈이다. 케인은 감격했고 토트넘에서부터 함께했던 에릭 다이어와 뜨거운 포옹을 나누게 된다. 해리 케인의 인스타 스토리에는 검은 배경에 트로피 이모지만 남긴 채 올라왔다. 드디어 아쉬운 무관의 저주가 깨진 것이다. 하지만 본인 친정팀은 불타고 있었는데 토트넘에서 현재 많은 공격을 담당하고 있는 매디슨이 심각한 무릎 부상으로 시즌 아웃 위기에 놓이게 된다. 24시간에서 48시간 안에 공식 발표가 예상되긴 하지만 상황이 좋지 않다는 소식이다. 다음 경기가 보대 원정인데 얘네 홈 승률이 무려 90%라 토트넘 쉽지 않아 보이는데 매디슨까지 시즌 아웃이 된다면 전력에 큰 공백이 생기게 된다. 한 명은 무관의 저주가 끝났고 남은 건 흥쌤뿐인데 제발 토트넘에서는 이번 시즌을 마지막으로 트로피를 들어 올렸으면 좋겠다.